네, 여기는 찜질방, 저기 보이는 그 일본어가 가타카나로 해서 찜질방 고베 되어 있습니다. 고베에 있는 유일한 찜질방, 한국을 모방을 해서 하는 건데 한국 사람이 운영합니다. 자랑스럽게도. 음. 그 산노미야역에서 신나가타역, 나가타역이 있고 신나가타역이 있습니다. 하기야 뭐 구글 검색하면 뭐 요즘 다 나오지 않습니까? 신나가타역에 내려서 시-, 건너서 십일 번 버스를 타면 종점에 오면 여기 바로 옵니다. 저기 보이는 그 돌 하루방도 있고, 그죠? 안에 들어가면 한국 사람이 하는 것처럼 식당이, 한국 식당이 있습니다. 네. 한국 식당이 있고 굉장히 크고, 어, 오사카는 온천이 없습니다. 온천이 없기 때문에, 어, 고베의 유일한 그 아리마 온천이라고 있습니다. 근데 거기는 찜질방은 없고, 어, 온천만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비쌉니다. 근데 여기는 입장료 온천만 하는 데는 사우나가 있습니다. 유일하게. 제가 사우나를 좋아하니까 사우나도 있는데 사우나하고 온천 하는 데는 노천 온천도 있고요. 음, 구백 엔이니까 한국 돈으로 구천 원. 그 다음에 찜질방 들어가는데 천 원, 만 원, 그러니까 만 구천 원. 그러니까 이만 원만 하면 충분히 온다 이거죠. 근데 이게 수건값을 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수건하고 화장품이 없기 때문에 저렴한 대신 그런 대용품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그걸 꼭 가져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어, 찜질방은 한국 찜질방처럼 해놨는데 훨씬 좋습니다. 보니까 한 개, 지하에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있고 일 층에 한 개가 있습니다. 근데 굉장히 시설을 잘 해놨습니다. 물도 굉장히 좋고 노천, 노천 온천도 있고, 음, 꼭 한번 와보기를 강추합니다. 여기는 정말 좋습니다. 여기는 그 아리마 온천을 가면 관광지이기 때문에 사람도 너무 많고 복잡합니다. 근데 여기는 사람도 많이 없는 것 같고, 몰라 주말은 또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, 예, 한국 사람이 하는 데인데 조용하고 굉장히 좋습니다. 어, 꼭 관광 올 때 한번 와볼 만한 곳입니다. 네, 찜질방 스파 고베였습니다.